평화 넘치네. 주 안에 영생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천국 있네. 주 안에 살자. 불길이 지옥처럼 솟아올라도 주 안에 사는 마음 생명 넘치네. 함께 보실 말씀 누가복음 6장 35절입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입니다. 35절에서 38절까지 말씀. 35절에서 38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아니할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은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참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 당하셨던 그 아픔을 묵상하고 기억하는 시간이죠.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그 크신 십자가의 고난을 담당하셨습니다. 그 사랑, 십자가 고난의 근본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었죠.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고 주님의 주신 그 말씀으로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보여주신 그 삶의 모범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는 가장 중요한 모습은 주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서 주님의 사랑 앞에 감사하고 주님의 고난에 참여한다고 말하면서 주님이 가르치신 그 가르침에는 동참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십자가 사랑을 기억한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고난을 주시는 근본적인 목적은 우리가 그 가르침의 삶대로 살아가기 위한 자격과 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사랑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하루에 한 가지씩 주님의 말씀을 한 가지 주제씩 좀 생각해 보면서 그 말씀을 배워가고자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저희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주제는 비판입니다. 비판. 우리 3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의 첫 번째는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비판하고 싶은 상황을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비판의 대상도 참 다양해요. 때로는 가까운 가족일 때도 있고요. 친구일 때도 있고요. 때로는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회사 동료 아니면 믿음 생활을 같이 하는 교회의 믿음의 동역자가 그 대상일 때가 있죠. 비판의 대상도 다양하지만 비판의 이유도 다양합니다. 때로는 정말로 그가 잘못을 해서 뭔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비판을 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확인되지 않는 소문에 의해서 비판하고 있을 때도 있어요. 내가 들어보니까 누가 얘기했는데 아무개가 얘기했는데 그렇다더라. 그렇다더라. 아, 그 사람 안 될 사람이네. 소문에 의해서 그럴 때도 있고요. 때로는 나와의 개인적인 감정, 좋지 않은 감정 때문에 비판할 때가 있어요. 원래부터 그 사람이 싫었어. 원래부터 그 사람이 미웠는데 오늘 보니까 뭔가 하나의 새로운 행동을 했어. 아, 역시 저 사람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 저 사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때로는 그런 이유로, 다양한 이유로 우리는 비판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이유와 다양한 대상을 쉽게 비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그 명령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주시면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순종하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 비판의 대상 중에 다른 사람은 다 비판해도 이 사람만큼은, 이런 사람만큼 비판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참 듣기가 좋겠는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비판의 이유 중에도 다른 이유로는 비판하면 안 되지만 이런 이유 가지고는, 이 정도 이유 가지고는 비판해서는 안 된다. 이런 정도 이유로는 비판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말씀하시면 참 듣기가 순종하기가 좋겠는데 주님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비판하지 말라라고만 말씀하십니다. 특정한 대상, 특정한 이유에 대해서 제한하신다면 받아들이기가 순종하기가 참 편할 것 같은데 주님은 그냥 한마디 말씀으로 비판하지 말라라고만 말씀하십니다. 특정 대상, 특정 상황에 대한 어떤 비판의 금지가 아닌 전체 상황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참 불편하게 합니다. 참 불편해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런 불평과 원망이 생겨납니다. 주님, 사람 중에는 비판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내가 웬만한 사람은 내가 다 이해하지만 그런 누구 아무개와 같이 이런 사람은 내가 도저히 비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제가 적당한 일은 제가 그냥 넘어가지만 이런 중대한 문제, 이런 심각한 문제 앞에서는 제가 도저히 비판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생겨나죠. 우리의 불평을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왜 이렇게 비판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일까요? 혹시 하나님께서 내가 비판을 해야 되는 내가 뭔가 비판을 한다는 건 내가 뭔가 손해를 받았고 내가 뭔가 좀 이렇게 피해를 봤다는 뜻이죠. 피해를 받던 나보다 나에게 피해를 준 그 사람을 더 사랑하셔가지고 그 사람에게 혹시 불편하지 않게끔 나에게만 희생을 강조하시는 것이 아닌가. 나 이렇게 마음이 불편하고 속상한데 하나님 왜 굳이 그 사람 편만 들어가지고 내가 최소한 손해봤지만 한마디 비판이라도 해야 속이 좀 시원하겠는데 주님은 나에게 그것조차 하지 못하게 하시는 거 보니까 아마 나는 별로 안 사랑하시고 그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시나 보다. 그 사람이 기도를 많이 했던지 헌금을 많이 했던지 하나님이 그 사람만 사랑하시나 보다. 우리가 그런 마음까지 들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은 결코 누군 다른 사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오로지 지금 듣고 있는 나를 향한 말씀입니다. 나를 위하는 말씀이고요. 나를 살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고 하시는 그 말씀은, 그 말씀을 주신 이유는 그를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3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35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비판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전체 큰 주제 안에 작은 주제로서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전체적으로 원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중에 오늘 그 작은 내용으로서 한 줄기 내용으로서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상대가 비판할 이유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비판할 이유, 또 무언가 피해를 받던 내가 비판할 권리가 분명히 충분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내가 이유가 충분하고 권리가 충분하지만 비판하지 않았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우리가 비판하지 않은 이유는 그를 사랑하기 때문도 아니요, 하나님이 그를 위한 것도 아니고요, 내가 자격과 이유가 없어서가 아니라 비판할 자격이 있고 비판할 이유가 있지만 우리가 비판을 포기할 때 우리를 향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비판을 포기할 근본적인 그 목적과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기 위한 목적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있죠. 오늘은 우리가 살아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건강이 있고요. 시간이 주어졌고요. 하루를 먹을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주어졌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의 삶을, 오늘 우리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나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착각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하루를 내가 잘 살고 오늘 하루에 주어진 삶이 은혜롭게 잘 살 때, 내가 기도를 잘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가 그럴 만한 이러한 행복한 하루를 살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우리가 종종 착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계산이 명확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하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니라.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삯으로, 그 결과로 우리는 다 죽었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정확한 영적인 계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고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살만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살만한 근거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한, 너무 내 삶은 너무나 훌륭해서 나는 거룩한 삶을 살아서가 결코 아닙니다. 나는 결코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일이거나 정죄받을 일이 하나도 없는 깨끗하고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분명히 죄악이 있고 우리는 분명히 심판받을 이유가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이 눈 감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눈 감아 주셨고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이 내 죄를 몰라서가 아닐까? 혹시 하나님이 깜빡하셨는가? 아니요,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보다 나의 허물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눈 감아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우리 하나님을 표현할 때 여러 가지 표현으로 할 수 있지만 오늘 제가 빗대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와 동행하신 그 하나님은 눈 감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눈 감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서 비판할 수 있지만 비판할 이유가 있고 비판할 권리가 있고 비판할 마음이 있지만 그 비판하기를 포기할 때 우리는 눈 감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비판할 이유가 없어서가 아니라, 비판할 자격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하고 싶은 그 비판을 포기합니다. 나를 향한 비판과 정죄를 포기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본받아서 나 역시 동일하게 비판과 정죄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비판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지만 우리는 포기합니다. 포기할 때 우리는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계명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딱 두 가지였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딱 그 간철하게 말씀하셨어요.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사랑의 고백은 쉽게 합니다. 하나님 너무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최고이십니다. 하나님 제가 가장 주님을, 우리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해요. 그런데 이웃 사랑을 시작하려고 했더니 시작조차 안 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려고 돌아봤더니 도저히 이웃을 사랑할 만한 그런 대상이 아닌 거예요. 아, 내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이유가 충분한데 내가 이 사람을 봤더니 도저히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보다는 정말로 미워할 이유만 충분한 사람이 내 옆에 바글바글한 거죠. 그래서 이웃 사랑을 하려고 했더니 시작조차 못하겠는 거예요. 이웃 사랑에 사랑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사랑의 단계가 있는데, 아, 내가 이웃을 사랑해야지 하니까 이웃에게 내가 당신 사랑합니다 라는 이웃의 사랑의 고백을 할 수도 있고요. 내가 당신 사랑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대접하고 내가 당신을 이렇게 섬겨줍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다 사랑의 모습인데, 그 모든 사랑이 시작 단계가 있어요. 이웃 사랑의 시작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면 이웃을 향해서 비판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 사랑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음식도 대접합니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이렇게 섬겨줍니다. 하지만 비판을 포기하지 않을 때 이웃 사랑은 시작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에게 음식도 대접하고 그에게 좋은 말도 하지만 이 비판할 이유와 상황이 되면 주저하지 않고 비판하죠. 그러면 그 사람은 나는 그를 굉장히 사랑했다고 생각하지만 그는 나를 향해서 바라볼 때 나는 당신에게 사랑받은 적이 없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사랑받은 적이 없습니다라고 그는 느낄 것이에요. 이웃을 사랑하기를 위해서 결단한다면 우리는 그에게 무엇을 주면 좋을까? 그에게 무슨 말을 하면 좋을까라고 말하기 전에 그를 향해서 내가 비판할 권리가 있고 비판할 자격이 있을 때 비판을 포기하기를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사랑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서 비판하기를 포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판을 몰라서 내가 비판을 할 자격이 없어서 비판할 이유가 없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충분히 내가 이런 피해를 받고 이런 손해를 받기 때문에 내가 그에게 비판할 이유가 자격이 충분하지만 이유가 충분하지만 있기 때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님의 계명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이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주님의 고난을 참여하는 시간이에요. 주님의 고난을 참여한다는 것은 우리가 고난을 참여할 때 십자가를 목에 걸기도 하고요. 우리 사순절 그 십자가의 길을 가기도 하지만 고난이라는 건 가장 기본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냐면 내가 하기 싫은 거예요. 내가 하기 싫은 것, 하고 싶지 않은 것, 하려고 했을 때 마음이 불편한 것이 고난이지, 내가 이것을 했을 때 은혜가 되고 이걸 했을 때 기쁨이 충만하고 이것을 했을 때 즐거움이 충만한 것은 고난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에 우리에게 하고 싶지 않지만 사실은 내가 나에게 피해를 준 그 사람에게 가서 시원하게 내가 아주 큰 소리로 비판을 해야 내 마음이 시원하겠지만 오늘은 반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고 싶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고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비난하기를 비판하기를 포기함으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 칭함을 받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비난하고 싶고 비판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비판을 포기하시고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비판하기를 포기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으로는, 내 감정으로는, 내 계산으로는 백번 천번 비판하고 싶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나의 죄를 눈 감아 주셨던 것을 기억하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 비판을 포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정말로 지고 싶지 않았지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끝까지 인내하며 지셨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기 원하오니 하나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 역시 우리의 원함과 우리의 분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용서함과 사랑함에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걸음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시옵시고 주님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은혜의 통로로, 복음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제가 비판할 이유 있지만 비판할 자격이 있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여서 하나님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청북교회 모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하나님의 진리가 경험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말씀을 선포하는 모든 설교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 가운데, 모든 가족들의 모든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